포켓몬빵 때문에요. 미쳐버렸어요.
왜요?
하루 수십 명이 와요. 아, 그냥.
<laughs>
그 무슨 빵인데 그래 하여튼 뭐 인기 있다고 옛날 게 다시 온다고 막 텔레비에 그러대.
그러대요. 네.
들어오자 말자 나간다더라. 그 빵 샀구나.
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건, 이건 고디바인가?
어, 네, 촬영.
포켓몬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포켓몬빵이 돌아왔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애니메이션 포켓몬스터 인기에 힘입어 출시된 포켓몬빵. 당시 어린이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만에 재출시되자마자 어른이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고 엄청난 인기를 끌며 제이의 허니버터칩, 베이커리계의 샤넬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됐습니다. 한때 포켓몬 마스터를 꿈꿨던 맹탐정도 직접 포켓몬빵을 사냥하러 나섰습니다. 우리 이제 포켓몬스터를 잡으러 갈 건데요. 어, 지하철역 세 개 정도로 나눠져가지고 찾으러 갈 겁니다. 이 두 분은 좌천역 가시고요. 이제 우영 씨하고 에디터님은 초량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초량역이요.
예. 그래, 각자 뭐 편의점 조금 돌아보신 다음에 열두 시에 다시 여기로 모이는 걸로.
알겠습니다.
예. 한 마리라도 잡아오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출발! 먼저 그냥 여기부터 들어가 볼까? 세븐일레븐 있는지. 사장님, 저 여기 사 층에 부산일보 기자인데요. 그 포켓몬스터 빵은 언제 들어와요?
여기 들어와 있는.
아, 지금 들어와 있, 있어요? 그러면 지금 살 수도 있어요?
제가 검수하고
네. 언제 하실 건데요, 검수? 지금?
지금 하고 있긴 한데
아, 그래요? 저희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지금 바로 검수해드릴
네. 어? 어? 이거 사람들 많이 사러 와요? 하루에 몇 번 들어와요, 빵이?
하루에 한 번이요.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아, 딱 두 개 들어와요?
두 개 아니면 세 개.
어, 그럼 일단 그거 주세요. 너무 빠른데? 하루에 딱 이렇게 두 개만 들어와요, 그러면?
어, 아마 그럴 거예요.
음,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쉬운데? 그래, 우리가 이 포켓몬 스티커를 한번 팔아볼 계획이잖아요. 근데 이게 단대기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쵸.
그러면은 이거를 뜯지 말고 그냥 이 상태로 파는 거라.
아, 랜덤으로?
어, 랜덤으로. 아, 우리가 여기 뭐가 들어있을지 모른다. 뮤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 뮤츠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한 삼천 원에 하나씩 파는 거지.
어,
팔릴까?
빵 하나에 얼마였죠?
빵 하나에 천오백 원. 옛날에는 오백 원 안 했나? 팔백 원?
팔백 원, 천.
맞죠? 요즘도 가끔 포켓몬 게임을 하는데, 아, 요즘은 적응이 안 되더라.
포켓몬 게임이 뭐 치코리타 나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골드 버전이고 되게 옛날 사람이네.
<laughs> 무슨 버전 하는 거예요?
아, 지금은 그 아르세우스 버전이라고.
<laughs> 뭐야, 그.
예. 되게 옛날 사람이네. 치코리타.
약간 포켓몬스터 체육관 깨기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금. 사장님 여기 포켓몬빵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게 정상이지? 이게 정상이겠지? 우리는 빨리 구했으니까 적당히 하고. <laughs>
아, 빨리 찍고 집에 가. 아, 집에 가는 게 아니라 빨리 찍고 좀 어디 짱 박힙시다. 초량역에 도착했습니다. 포켓몬을 잡으러 갈 거예요. 출발! 첫 번째 편의점 땡땡스타 네버스탑. 눈앞에 보이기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혹시 포켓몬빵 나오나요? 지금 없어요? 언제쯤 들어와요, 보통? 한 시쯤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없대요. 내가 봤을 때 아예 없을 것 같은데.
맹탐정 일행이 방문한 편의점은 모두 사십여 곳. 품절이라는 표시도 많았지만 끊임없는 도전 끝에 모두 열 마리, 아니 열 개의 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두 개나 샀어, 한 군데서.
이제 메인 이벤트, 대망의 포켓몬빵 언박싱을 진행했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아침에 어, 부산 진역, 초량역, 그 다음에 범일역 세 군데 정도 지하철역 중심으로 해가지고 편의점들을 다 털어봤어요. 씨유, 세븐일레븐, 지에스 이십오까지 한 두 시간 동안 왔다 갔다 했죠. 그래서 지금 열 개 정도를 잡아왔습니다. 열 마리의 포켓몬을 잡아왔어요. 어떤 스티커가 들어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지금부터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유튜브 보니까 한 이게 빵을 한 삼백 개씩 갖다 놓고 하던데 우리는 그래도 우리가 직접 나가서 잡아온 거잖아. 그러니까 한 열 개 정도 한번 뜯어봅시다. 이거 언박싱 하기 전에 포켓몬스터 알아요, 두 분은? 피카츄 배구는 해봤어요?
그게 뭔지 몰라요.
뭔지도 몰라요.
포켓몬 게임 하면은 포켓몬스터하고 피카츄 배구가 제일 재밌는 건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포켓몬고 말고는 몰라요.
아, 포켓몬 고 말고는?
저는 스위치 게임.
네.
스위치 말고는? 세대 차이가 좀 나네. 우리 때는 플로피 디스크 넣고 그랬었는데. 이 빵에 들어있는 포켓몬은 총 백오십일 마리인데 그 중에서 백오십 번째하고 백오십일 번이 제일 비싸. 뮤하고 뮤츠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전설의 새 포켓몬이 세 마리가 또 있거든. 프리즘 썬더 파이어라고 있어요. 걔네들도 한 이, 삼만 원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걔네들 뽑으면은 본전은 찾고 우리가 오늘 회식까지 가능한 거지. 뜯어봅시다 그럼.
먼저 하나 뜯어보실래요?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네. 옛날에는 이 스티커 모으려고 빵은 버렸대요, 그대로.
이것만 가지고요?
네. 빵 맛없다고 버리고. 까기 전에 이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거든.
네.
여기다가 후레쉬를 비춰보면은 보인다고 하더라고. 어? 이렇게 하면 보인다.
어, 어, 가까이서 보면은
네. 이건 모르겠죠, 여러분들은.
네.
저는 알아요, 이게 뭔지.
뭐, 뭐예요?
괴력몬.
이제 열어보면 될까요?
네, 까보십시오. 괴력몬 맞습니다. 이거 딱 보였어요.
어, 네, 맞아요.
맞죠?
괴력몬.
이 시세 한번 검색해요, 시세.
만 오천오백 원.
아니요, 아니요. 이게 제법 인기 많은 게 아니고 게임에서는 얘가 세 번을 진화해야 얘가 된다고.
인기 많아요? 아, 그래요?
아, 아, 진화가 된 버전.
어.
음.
세 개 합쳐서 오천 원에 누가 팔았는데 지금
한 천삼백 원 정도.
땀나네? 계속 까봅시다 우리. 네. 집에 와서 빵은 안 먹어도 되겠다.
뭔가 노란색인데요?
어?
어,
어? 피카츄 아니야?
어? 피카츄다.
어, 진짜?
응.
피카츄 아닌데?
어, 맞, 어? 맞는 것 같은데요?
오, 오, 피카츄다!
어, 진짜네?
오!
대박.
일단 일단 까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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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봐요. 어? 어 진짜다. 오,
와,
우와.
어, 앞에 보여줘 보여줘.
귀엽다.
이거 그대로 여기 빨리 붙여줘요.
아, 여기 이거 팔아야죠. <laughs>
우리 이거 가격을 한 얼마 정도 하면 좋을지 한번 볼까요?
네.
피카츄 팔천 원.
우와.
오, 거북왕 사천 원.
어, 거북왕 사천 원.
어, 메타몽 팔천 원이에요.
어?
우와.
왜?
메타몽 인기 많아요.
아, 그래요?
어,
왜?
구천 원도.
오.
어, 그럼 우리, 우리는 피카츄 만 원 가자. 그러면 저희가 이걸 가격을 매겨가지고 당근마켓에 올려가지고 한번 직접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줘서 감사하고 이거는 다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
와.
요즘은 당근마켓 등 중고거래를 통해 스티커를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천오백 원짜리 빵에 들어있는 스티커가 희귀도에 따라 오만 원에 팔리기도 합니다. 맹탐정도 당근마켓을 이용해 스티커를 팔아봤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구매자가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윤을 남기려는 목적이 아니라 인터뷰 후 스티커는 그냥 드렸습니다. 어, 몇, 좀만, 몇 가지만 여쭤봐도 돼요? 이거 왜 여기서 사시게 됐어요? 저는 여기 막 주위 돌아다녔어요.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 뭔데요? 한 번 더 거래를 하시려고? 어... 당근마켓에 거래글을 계속 올려두니 구매 문의를 묻는 알람이 계속 울렸습니다. 포테크 유혹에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남은 스티커는 고생한 일행과 나눴습니다. 스티커를 모으는 즐거움을 함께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맹탐정도 한 장만 가졌습니다. 맹탐정이 오늘 구매한 것은 포켓몬빵이 아니라 순수했던 어린 시절 추억입니다. 천오백 원으로 현실의 고통을 잊게 만드는 작은 위로이자 행복입니다.